이거 약간 틀어져 보이지 않아요? 이게 일직선이냐 틀어졌냐, 조금 틀어진 것 같은 게 제 의견이거든요. 일단 잡아봅시다. 아, 나 얘 뭔지 알았다. 제가 외국 유튜버 한 분 거 봤는데 그 주민을 죽이면은 제가 튀어나오더라고. 그럼 방금 제가 잡았던 사람은 주민이었다는 뜻이죠? <laughs> 안녕하세요. That's not my neighbor 나이트메어 모드 추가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못 본 친구들이 꽤 있어요. 이분도 아직 못 봤고, 이분도 못 봤고, 두 분, 요분도 못 보고, 세 분, 넷, 다섯 명 아직 못 봤네요. 자, 이분이 뿔이 열다섯 개인가 있어야 되죠? 오늘 명단에는 없으시고, 이름이 어떻게 되시나요? 바바토스 빠라밤씨. 맞아, 빠라밤씨. 일 층 이 호. 이상한 말은 없고요. 인장 잘 박혀있고, 인장 잘 박혀있고요. 날짜도 맞고요. 일 층 이 호 빠라밤씨가 열다섯 개에 요 가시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Small nose가 작고요. 타투가 두 개, 모양 잘 봐야 됩니다. 요 마음 심자 비슷한 거에 밑에 두 개. 음, 맞고요. 아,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여섯 개의 점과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개의 점과 요 모양. 자, 얼굴 외형은 맞는 것 같아요. 자, 번호 팔구육육팔구, 팔구육육팔구, 팔팔육구팔구, 팔팔육구팔구. 오늘 리스트에 없으니까 물어볼까요? 어, 리스트에 없으신데 어떻게 오셨어요? 아, 급하게 급한 사냥을 다녀오셨구만. 전화해봅시다. 이육육팔. 자, X, 엑스엘씨가 받았고요. 바바토스나 안 들어온, 집에 없네요. 그러면은 바바토스일 확률이 크죠. 자, 외형이 같고 서류도 다 맞으니까 들어가세요. 사고치지 마시고요. 저 국경 경비대 저기 출신입니다. 조심하세요. 음, 맞았고요. Greeting human. 이분은 릴리스 씨. 릴리스, 릴리 투 릴릿. 릴리스, 릴리 투 릴릿. 릴리스, 릴리 투 릴릿. 맞고요. 일 층 사 호. 뭐 witchcraft라고 왔대요. 마녀 행동하고 왔다. 자, pointed nose. Nose가 뾰족해야 되고, 요 fangs 송곳니가 두 개 있어야 되고요. 요 타투 다섯 개 있어야 되고, 이어링 종 모양 위로 두 개, 위로 두 개, 종 모양. 여기 세 개, 안대 세 개, 세 개. 머리 모양도 비슷한 것 같고요. 여기서 다른 그림 찾기 하기. 음, 똑같죠? 자, 디디디 잘 바뀌어 있고 날짜 맞고요. 디디디 잘 있습니다. 일칠이오삼오, 일칠이오삼오, 이칠일칠이오, 이칠일칠이오 맞습니다. 들어가세요. 평화롭네. 평화로워. 음, 안녕하세요. 처음 보는데요. 아우, 눈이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눈 아홉 개. 아, 그래도 서류 주셔야죠. 아이디, entry request. 자, 빨리빨리 주세요. 콰칠 우타우스, 콰칠 우타우스, 콰칠 우타우스. 요거 잘 맞고요. 콰칠 우타우스 이 층 사 호 살고요. 불행을 선사하고 왔다. 콰칠 우타우스 맞고요. 아홉 개의 눈 있어야 되고요.
공중부양을 하고 있어야 되고, 요 링이 있어야 되고요. 텔레파시로 얘기하고, 입이 없으니까 텔레파시로 얘기하나 보죠. 다른 그림 찾기 맞는 것 같아요. 번호만 확인합시다. 육삼육사육삼, 육삼육사육삼, 육삼육사육삼. <laughs> 아, 뭔데? <laughs> 육삼육사육삼 맞네요. 들어가시죠. 어, 아파트 평화롭네. 또 왔어. 또 왔으면은 이제 도플갱어 백 퍼센트 확정이고, 여기 지금 헤일로가 없네요. 바로 가다 버립시다. 아, 외관 한번 지적해 볼까요? 자, 그 자기는 완벽하다. 자, 이분 지금은 도플갱어 삼삼일이. 음, 한 명 잡았고요. 다음은 누가 올까? 이분의 특징은 요 눈빛, serious gaze. 아이디 좀 주시죠. 요 도플갱어, 요 몬스터 세상에서도 경비원이 짱이죠. 경비원 말 잘 들어야 됩니다. 테우타테스 타라니스, 테우타테스 타라니스. 인장 맞고요. 테우타테스 타라니스. 삼 층 삼 호. 자, 뭐 파괴하고 왔대요. 테우타테스 타라니스. Face tattoo가 밑으로 화살표 다섯 개, 위로 화살표 두 개. 맞죠? Serious gaze 받고, long nose. 코가 커야 돼, 길어야 되고, 이빨 뾰족해야 되고, 머리 길어야 되고, long nose 맞고, 요걸로 다른 그림 찾기 한번 해보고, 맞죠? 이빨 한번 봅시다. 입 좀 벌려보시죠. 어, 뾰족하네요. 들어오세요. 아, 평화롭네요. 아, 처음 보시는 분이다. 안녕하세요. 생긴 건 좀 그렇죠? 이분이 오르커, 오르커스 디스페터, 오르커스 디스페터, 오르커스 디스페터. 삼 층 일 호. 피부를 찾으러 다녀왔대요. 피부를 찾으러. 지금 거적대기 상태라. 이게 뼈, 뼈고 이 안에는 뭐지? 영혼이라고 해야 되나? 이게 뼈 같은데요, 그쵸? 자, 몇 층 몇 호십니까? 삼 층 일 호. 어, 이름은 맞고요. 마스크를 썼고 눈이 밝아야 돼. 눈이 밝네요. Long smile. 웃음이 이렇게 길어야 되고, dark skin, 피부가 어둡고 맞는 것 같고, 요, 요걸로 비교해 봅시다. 자, 코 두 개 잘 뚫려 있고, 이빨 같은 해골이 이렇게 있고, 요런 무슨 관, 내장인가요? 으, 있고, 여기, 여기 이빨 같은 거 네 개 있고, 어, 모양 맞는 것 같죠? 번호 좀 볼까요? 육삼이오이오, 육삼이오이오, 구팔사 구육사, 구팔사 구육사. 디디디 마크 잘 있고요. 연도 맞고요. 디디디 마크 잘 있고요. 아, 평화롭네요. 평화로워. 몬스터 세상에서도 제가 지금 짱 먹었거든요. 아, 뭐야. <laughs> 어, 뭐가 틀렸지? 어, 진짜 어려워. 답지 한번 보겠습니다. Wrong eye. 눈이 달랐었나요? 아, 참. 꼼꼼히 봤다고 봤는데 아직 경비원 자격 멀었네요. 자, 다시 한번 Let's go. 오늘 다섯 명. 가끔 브이아이피도 오시던데 오늘은 없네요. 음, 안녕하십니까. 아이디 주시죠. 당신은 요그따 즈모그씨. 이름 잘 봐야 됩니다. 요그따 즈모그씨. 요그따 즈모그씨 이 층 일 호. 요그따 즈모그씨. 코가 동그라야 되고요. 이게 무슨 코, 코 삐죽삐죽한 거 다섯 개, 다섯 개. 어, 입술이 크고 흉터가 네 개, 다섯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흉터 모양도 잘 봐야 될까요? 가로로 네 개, 가로로 세 개, 가로로 네 개, 넷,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이렇게 상 흉터가 있고, 코가 동그래야 되고, 파마머리, 곱슬머리, 머리 동그랗고, 눈썹이 얇아야 된다. 어, 눈썹이 좀 두껍죠? 이거보다 이게 더 두꺼운 것 같은데? 미묘하지만? 요런 거 갖고 계속 나를 죽이더라고. 이분이 주민이든 도플갱어든 일단 죽여도 됩니다. 여기 랭크를 안 매기거든요. 자, 일단 잡고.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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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들어가. 원피스에 뭐 약간 그 비슷한 애 있는데 이름을 모르겠네. 자, 아이디 주시죠. 자, 당신이 방금 들어갔잖아. 근데 아닌가? 어, 나 지금 벌써 머리가 안 돌아가는데? 어? 이 눈썹이 뭔가 수상해. 세 개, 세 개, 다섯 개, 세 개, 세 개, 요거 다섯 개. 아, 눈썹 때문에 못 들어갔죠? 이분도 그럼 눈썹이 지금 똑같네. 아, 나 방금 쫓아내놓고선 바로 까먹었네. <laughs> 아씨, 나 어떻게 해야 돼. 자, 핑계 한번 대자면은 열심히 일하고 지금 게임하려니까 집중력이 조금 떨어져서 그렇습니다. 양해 부탁드려요. 얘는 뭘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밀크맨 씨, 뱀파이어가 됐죠? 콧돌에 달고. 디자인이 약간 아쉬운 것 같아. 그렇죠? 그 약간 피곤 섹시가 있었는데 이분은 요그 소소스 씨, 요그 소소스 씨, 요그 소소스 씨 이 층 사 호 이름 맞고요. Long nose, nose ring, long nose, nose ring, shade eye. 요 밑에 있는 요, 요거죠. Short hair, has fang, fang이랑 hair 맞고, 요 귀걸이도 맞고, 가르마도 한번 잘 봐야 되지 않을까요? 머리 모양 맞고, 요거 뾰족한 거 네 개, 자물쇠 하나. 음, 여기서 컨닝하면서 슬쩍 비교. 눈 알도 한번 잘, 눈썹 모양도 잘. 음, 외관은 똑같죠? Blood를 consume 소비하고 왔고요. 디디디 있고요. 디디디 날짜 맞고 육팔구오사칠, 육팔구오사칠, 사육사팔이삼, 사육사팔이삼 맞습니다. 들어가시죠. 아, 이분 모기 기시던 그분인데 이분이 좀 징그러운 게 눈, 여기 눈꺼풀, 눈, 눈을 감싸고 있는 피부를 이렇게 들쳐낸 거거든요. 이분 압, 압두시어스 모랄, 모레일, 압두시어스 모레일 인장이랑 날짜 맞고요. 압두시어스 모레일 인장 맞고요. 나는 일 층 삼 호 산다. 일 층 삼 호. 음, 이름 맞고, 코에 코가 없고 흉터가 있죠. 그리고 have piercing, 피어싱이 있어야 되고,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어, 이거 눈꺼풀을 늘려놨고, big smile, 이빨 개수 봅시다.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 일곱 여덟. 이빨 약간 누러신데 여기서 컨닝하면서 외관은 맞는 것 같아요. 번호만 보면 될 것 같네요. 칠육삼칠사육사, 칠육삼칠육사, 칠사팔육칠오, 칠사팔육칠오. 들어가시죠. 얘는 뭘 어떻게 해야 되지?
또 왔네? 눈 위치가 다른 것 같은데? 이분 방금 들어갔는데 이분은 도플갱어가 확실하고요. 눈 위치가 다른 것 같아요. 요 피어싱 사이 두 개 가운데서 떨어져야 되고 오른쪽 피어싱에서 떨어져야 되는데 여기서 약간 벗어나 있죠? 여기도 약간 벗어나 있고. 외모 지적해볼까요? 어, 퍼펙트하다. 어, 자신만만하시구만. 하지만 당신 걸렸어. 나모시고요. 제가 국경경비대 소속이지 않습니까? 확실하게 보겠습니다. 너는 엑사일 라니스로, 엑사일 라니스로, 엑사일 라니스로 일 층 이 호. 어, 잘 써있고요. 자, 이름 잘 맞고요. 바늘 열다섯 개. 하나, 둘, 셋, 여덟, 열, 열다섯. Eyebrow, 눈썹이 다섯으로 돼 있고 네 개, 네 개. Chin, 턱이 튀어나와 있어야 되고 턱이 이렇게 돌출. 눈이 피곤해야 되고 피곤한 눈. 이빨이 뾰족해야 됩니다. 이빨, 이빨 좀 보여주시죠. 아, 못 봤네. 한 번만 더. 음, 뾰족하네. 외형으로는 똑같아 보이거든요. 음, 이 성간 것도 좀 볼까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여기 쬐끄만 거 두 개까지. 하나, 둘, 셋, 쬐끄만 거 두 개까지. 번호 맞으면 들어가도 되겠는데? 이삼오삼이오, 이삼오삼이오, 구육팔 구팔육, 구육팔 구팔육. 들어가시죠. 주민인 것 같은데. 음, 맞았죠? 밀크맨 또 왔네. 요그씨, 요그 소소스, 요그 소소스 이 층 사오 삽니다. 이 층 사오 요그 소소스 맞고요. 봅시다. 눈이 고양이 눈이어야 돼, 그쵸? 눈썹도 모양 잘 보고. 외형으로는 맞는 것 같거든요. 제가 다른 건 몰라도 꼼꼼한 거는 제가 확실하게 하겠습니다. 번호만 맞으면 되겠습니다. 육팔구오사칠, 육팔구오사칠, 사육사팔이삼, 사육사팔이삼. 이 잔머리가 거슬리네 갑자기. 잔머리 있네. 음, 들어가시죠. 아, 아니라고? 와, 뭘 잘못했지? 제가 지금 한 여덟 판 정도 시도했는데 한 번밖에 성공 못했어요. 정답 한번 봅시다. Wrong eyes, wrong eyes. 뭐가 잘못됐지? 제가 다음에 복습해서 다시 오겠습니다. 마지막 한 판 더 하겠습니다. 막판. 오늘 네 분 오시고요. 이게 이름 갖고도 장난 많이 치고 디디디 마크로도 장난 많이 치고 특히 외형으로 많이 장난치더라고요. 외형을 제일 잘 봐야 되는 것 같아. 쉬운 거부터 합시다. 다그다 크롬 크로아치씨, 다그다 크롬 크로아치씨. 이름 잘 맞죠? 인장 맞고요. 삼 층 사 호 맞으시고 영혼 허수아비 모자 써야 되고요. 요 스티치가 요거 꼬매져 있어야 되고 머리가 크고 마스크를 써야 됩니다. 모자, 스티치, 마스크 맞고요. 눈이 조그맣게 있고 안에 똥, 그 뭐야, 점 하나 찍혀 있고 소용돌이 모양, 콧구멍 두 개, 이빨이 여기 하나 빠져 있죠. 하나, 둘, 세 개, 네 개, 다섯 개 빠져 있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어우, 요거 주름도 조금 신경 써서 볼까요? 하나, 둘, 이렇게 다 붙어, 짜글짜글하게 붙어 있죠? 짜글짜글, 짜글짜글. 요 짜글이 안 보이는데? 있다고 봐야 되나? 콧구멍도 잘 보고 찢어진 모양도 잘 보고. 번호 마지막 한번 확인하겠습니다. 이분이 전화는 안 해도 되는 게 여기 출입 요청서 있어가지고 없다고 나올 거예요. 번호 한번 봅시다. 구육오팔사오, 구육오팔사오, 팔육삼이일구, 팔육삼이일구. 맞네요. 들어가시죠. 아니라고? <laughs> 어, 나, 나 국경경비원 나 너무 창피해서 말도 못하고 다니겠는데? 와, 씨, 뭐지? 이것도 wrong eye야? 어, 내 눈을 잘 못 보네. 아, 찐막. 진짜 찐막. 찐막 갑시다. 안녕하세요. 자, 당신이 일단 요청서에 있군요. 콰칠씨, 우타, 우타우스씨, 콰칠 우타우스 인장 맞고 날짜 맞고, 콰칠 우타우스 인장 맞고요. 이 층 사 호 콰칠 우타우스 맞고요. 눈이 아홉 개 있어야 되고, 띡띡띡 띡띡띡 띡띡, 여기 살짝 커브, 여기서 살짝 커브, 띡띡띡 띡띡띡 살짝 커브. 요건 약간 비교적 일직선인 것 같은데 요거 약간 틀어져 보이지 않아요? 이게 일직선이냐 틀어졌냐, 조금 틀어진 것 같은 게 제 의견이거든요. 일단 잡아봅시다. 아, 나 얘 뭔지 알았다. 제가 외국 유튜버 한 분 거 봤는데 그 주민을 죽이면은 제가 튀어나오더라고. 그래서 주민을 두 번 잘못 죽이면은 저도 죽는 것 같아요, 예상에. 그럼 방금 제가 잡았던 사람은 주민이었다는 뜻이죠. <laughs> 자, 이번에는 오커스 디스페터님, 오커스 디스페터, 오커스 디스페터, 삼 층 일 호 오커스 디스페터 받고, 마스크. 아까 이 사람 아이가 틀렸다고 제가 틀렸거든요. 눈 틀렸다고. 요런 소-, 소용돌이 모양까지 잘 봐야 되나 보죠. 요런 소용돌이. 그리고 눈 세 개 있는 게 위에랑 이렇게 밑에 좌우로, 위랑 밑에 좌우로 소용돌이랑 맞고 눈도 맞는 것 같아요. Long smile과 dark skin, long smile과 dark skin. 이빨 세봅시다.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기 네 개, 여기 네 개, 넷, 넷. 그리고 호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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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스. 콧구멍 또 맞는 것 같고, 눈 빠개진 것도 맞는 것 같고. 눈이 틀어졌어요? 아, 아까 그분 외형이 맞는 것 같아. 여기서 살짝 컨닝하면서 비교 매치. 이상한 점을 못 찾겠네요. 번호만 맞으면 들어보냅시다. 육삼이오이오, 육삼이오이오, 구팔사 구육사, 구팔사 구육사. 들어가시죠, 주민씨. 아, 좋아요. 중국에 나올 듯한 요게 얀루오 왕디우, 얀루오 왕디우, 얀루오 왕디우, 얀루오 왕디우. 삼 층에 일 호다. 삼 층에 일 호다. 요 디디디 마크, 디디디랑 날짜 맞고, 사망, 올해 이빨 다섯 개씩, 용머리, 용머리 위에 고스, 용머리 위에 고스, 고스에 눈이 없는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기 없잖아. 외관지적 해볼까요? 아, 이쁘다. 자신 이쁘다. 요거 try? 도전 한번 해보겠습니다. 방금이 주민이었으면은 벽에 있는 애가 저를 아마 죽일 거예요. 가만히 있네요. 그러면은 아까 그 고스의 눈이 있는 것 때문에 도플갱어일 수도 있- 있고, 아니면 다른 것 때문에 도플갱어일 수도 있겠죠. 다음에 저 분이 오면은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자, 아이디는 주셔야지.
기본 중에 기본 아닙니까 이건. 아나자레스 씨. 아나자레스, 아나자렐, 아나자레스, 아나자렐, 아나자레스, 아나자렐. 코가 뾰족하게 작고요. 일곱 개의 뿔. 뾰족하게 작고 일곱 개의 뿔. 뿔 모양도 잘 봅시다. 이렇게 위로, 위로. 높이도 적당하게, 적당한 높이. 십자가 거꾸로, 십자가 거꾸로. 요거 무슨 원자 모양, 십자가 거꾸로. 타투 세 개, 요거 두 개랑 이건 무슨 모양이야? 그림 두 개, 요 모양, 요 모양. 샤프티 이 좀 보여주시죠. 음, 뾰족하고. 여기서 한 번 더 보면서 합시다. 눈썹 밑에 눈 세 개, 눈썹 세 개, 귀 모양 같고 귀걸이 위치 맞고요. 잔머리, 이쪽 눈썹, 귀랑 잔머리, 목 부분, 입술도 맞는 것 같고. 번호 마지막 확인하겠습니다. 사삼오육일이, 사삼오육일이, 삼사구팔칠육, 삼사구팔칠육. 들어가시죠. 음, 좋아요. 이분 여기 또 이 눈 달려있네? <laughs> 아야, 서류 내놔. 서류가 제일 중요해. 양로 왕디우씨, 양로 왕디우, 양로 왕디우. 삼 층 일 호 죽음의 공주. Small nose, small nose, teeth cheek, cheek에 어, 여기 이가 너무 많네. 걸렸다. 넌 걸렸다. 외, 외모 지적합시다. 여기 이상하잖아. 별말 못하네. 그러면 아까 그 눈 달렸다고 제가 잡았던 도플갱어는 다른 이유로 도플갱어였던 거죠? 뭔지는 모르겠지만. 음, 아, 이분 처음 보네. 당신은 뭡니까? 그 직업이 뭐죠? 어, entry request 주시고요. 삼 층 사 호에 사는 deformed face, 얼굴을 뭉개는 사람? 이름은 이자나미 요미고요. 음, 출입 요청, 에, 뭐야, 리스트에도 있고요. 얼굴을 봅시다. Long hair, big nose. 모양이 좀 그런데? <laughs> Round chin. 어린애 없죠? Round chin. 여기 턱이 동그랗고 pale face. 창백하다. 이게 창백하다를 내가 알 수가 있나? 입이 엄청나게 크고 눈도 살짝만 보이고요. 꺼벙한 눈꺼풀까지. 여기 꺼벙한 눈꺼풀. 외관이 똑같은 것 같아요. 디디디 잘 박혀 있고요. 날짜 잘 박혀 있고요. 디디디 잘 박혀 있고. 숫자 확인합시다. 이삼오육팔구, 이삼오육팔구, 구팔육오삼이, 구팔육오삼이. 자, 들어가시죠. 제발 제발. 아, 맞는 것 같아. 이 사람이 아까 들어갔었나요? 한 게임 한 게임에 집중하다 보니까 전에 뭘 했는지 기억이 안 나. 아나자레스, 아나자렐, 아나자레스, 아나자렐, 일 층 사 호, 아나자레스, 아나자렐. 이분이 아까 들어갔던 것 같은데? 그쵸? 들어갔죠. 그럼 이 사람이 도플갱어인데 어디가 틀린지 한번 찾아볼까요? 아, 정확하진 않죠. 일단 뿔이 일곱 개고 십자가 거꾸로, 잔머리, 잔머리 두 개, 왼쪽 뿔 크기? 아, 맞네요. 아, 이게 크네. 와, 디테일하다 진짜. 전화도 한번 해볼까요? 아까 들어갔다면은 육구구육. 릴리스가 받았고, 아, 아나젤레스도 있다. 이 크기가 지금 좀 작다는 거죠? 여기 더 크고, 아, 이게 크다. 이게 크다. 여기는 작다. 아, 맞네요.
해골바가지 아까 눈에서 탈락했죠? 얘도 아까 들어가지 않았나? 삼 층 일 호 일사이오 전화해볼까요? 오, 오커스 받았죠? 얀루오는 없고, 그럼 얘는 지금 도플갱어야. 어떤 점이 도플갱어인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오커스 디스페터, 오커스 디스페터, 오커스 디스페터, 디디디, 디디디. 자, 요거를 보면서, 아, 눈이 잘못된 애가 아니네. 죄송합니다. 콧구멍도 맞고, 이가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개 맞고요. 넷, 넷 맞고, 소용돌이 방향, 소용돌이 방향 맞고요. 이쪽으로 쪼개진 해골, 쪼개진 해골. 번호가 다르려나? 육삼이오이오, 육삼이오이오, 구팔사 구육사, 구팔사 구육사. 와, 뭐지? 이런 관을 한번 다시 잘 봐볼까요? 관, 관, 관. 하나, 둘, 셋, 하나, 둘, 하나, 둘, 셋, 하나, 둘. 자, 요거 마스크를 써야 되고, 눈이 밝아야 되고, 스마일이 길어야 되고, 다크 스킨이어야 되고, 다 맞죠? 해골에 있는 흠집 하나, 둘, 셋, 넷, 다 쓰였어. 하나, 둘, 셋, 넷, 다 쓰였어. 턱 모양이 다르다. 와, 소름. <laughs> 와, 소름 진짜. <laughs> 여기는 뾰족해. 와, 대단하십니다. 이게 진짜 그냥 찾기를 잘해야 되는 게임이 됐어요. 이제 확인하는 게임이 아니라 비교를 잘해야 되는 게임이 돼버렸어. 좋아요. 중국 요괴. 아까 전화했을 때 이분 없다고 확인했거든요. 얀루오 왕디우씨, 얀루오 왕디우씨. 자, 이름 다 맞죠? 코가 작아야 되고, 이빨 여기 있어야 되고, 이 눈썹이 얇아야 되고, 동공이 없어야 되고, 샵티, 이가 뾰족해야 되고, 이 좀 보여주시죠. 음, 뾰족하고, 디디디 마크, 날짜 있고, 디디디 마크 있고. 한 일 분 정도 다른 그림 찾기 해볼까요? 음, 턱도 동그랗고, 입술도 도톰하니, 입술이 다 똑같아 얘네들은. <laughs> 요런 주름, 주름 네 개, 네 개, 주름 네 개, 네 개, 귀걸이, 귀걸이, 요 무슨 모양이야 이거? 사각형, 밑에 큰 사각형, 한자 사망, 위에 동그라미 두 개, 귀 모양, 귀 모양, 가르마, 요걸로 살짝 봅시다. 맞는 것 같아요. 번호만 봅시다. 칠구팔육오사, 칠구팔육오사, 이구팔사육육, 이구팔사육육. 들어가시죠. 주민이신데. 의심해서 죄송합니다. 어, 좋아. 이분 조스씨, 조스 오모그, 조스 오모그, 이 층 이 호, 조스 오모그 씨. 여기 있나요? 조스 오모그 이 층 이 호 있죠. 아, 이거 이름이 의미가 있나요? 나 진짜 플레이어 괴롭히려고 그냥 막 갖다 붙인 줄 알았는데. <laughs> 아, 지식이 짧아서 죄송합니다. 자, 디디디, 날짜, 디디디. 숫자가 제일 쉬워. 사오육삼이오, 사오육삼이오, 육삼팔구사칠, 육삼팔구사칠. 제 외모 비교, 비교 시간 갖겠습니다. 눈썹 맞고요. 눈도 맞고, 귀도 맞는 것 같고, 손도, 손가락 볼까요? 네 개. 요거 세 개 같은데? 세 개. 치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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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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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콧구멍, 코 큼직하고, 여기서 보면은 귀가 이런 모양이고요. 귀 똑같은 모양이어야 되고, 눈썹, 뾰족한 여기 머리, 입 밑에 턱 두툼하게 두툼하게. 틀린 그림이 없는 것 같죠? 코 다른 것 같나요? 콧구멍과 외형, 콧구멍과 외형, 코가 다르다. 눈썹에 있는 코 위에 위치, 눈썹의 코 위에 위치, 코 높이요. 귀랑 비교하면은 귀보다 살짝 위에, 여기 귀보다 조금 더 위에. 어, 맞는 것 같은데? 들여보내겠습니다. 가시죠. 어차피 이분을 정화해도 주민 정화하면 얘가 뛰쳐나와서 저를 잡거든요. 어, 좋아. 체스터. 요거는 외국 유튜버가 풀긴 했던데 의미를 제가 몰라서 그냥 일단 넘어갈게요. 이제 광대 나오고 게임 이기면은 저희 승리입니다. 좋아. 자, 게임 한 판 합시다. 좋아요. 자, 테이블을 깨끗이 치우고 카드를 한 장씩 내는 건데요. 서로 한 장씩 내고 밑에 있는 깔려있는 숫자보다 높은 숫자의 카드를 낼 수가 있고요. 어, 그 다음에 제이큐케이에이 같은 경우는 조커 형태여 가지고 언제든 낼 수 있고, 그 숫자가 나오면 다시 낮은 숫자부터 다시 쌓을 수 있습니다. 자, 해보겠습니다. 네 장 네 장 받았고요. 지금 밑에 있는 건 칠. 그럼 팔, 구를 낼 수 있다는 거고요. 낮은 숫자를 낼수록 이제 유리하겠죠. 팔. 얘도 팔을 냈고요. 그럼 구. 십을 냈고, 낼 게 없으면 한 장 먹어야 됩니다. 아이고, 이거 운빨, 이거 운빨 음망 게임이네. <laughs> 아하, 십. K. 얘가 한 장 남았으니까 저걸 못 내게 해야 돼. 그러려면 구. 아, 좋아. 구를 냈네. 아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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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거는 상대에게 한 장 먹이는 카드. <laughs> 사 냈고요. 저도 사 냅시다. 아, 졌네. <laughs> 자, 한 번 더. 이, 이 선승제입니다. 저는 이제 한 판 지면 이제 끝이에요. A를 냈고, 요거는 이제 그 조커 카드니까, 음, 뭘 내는 게, 칠을 내는 게 유리할까? 팔을 내는 게 유리할까? 빨리 제가 먼저 빨리 터는 게 낫겠죠? 칠. 좋아. 좋아. 팔. 이제, 이제 이겼네, 이거는. A는 언제든 낼 수 있으니까. 좋아. 일 대 일. <laughs> 귀요미. <laughs> 표정 관리 못하는 귀요미. 자, 막판. 육, 칠, 팔, 구. 제가 구나 십을 내면 내가 좀 곤란하니까 칠로 갑시다. 칠. 순서대로 가면 내가 이길 것 같은데? 구 나왔고. 아, 이것도 내가 이겼네. 끝. 좋아요.
자, 이번엔 이겼지만 다음엔 달라. 또 만나자고. 같은 운을 갖고 있길 바래. 얘한테도 한번 잡혀봐야 되는데. 아, 이번에도 성공했고요. 아우, 막판 그래도 결국 성공했네요. 아우, 아이 긴장돼. 틀릴까봐. <laughs> 봐주셔서 감사합니다.